안녕하십니까, 구릉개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종은 렉스턴 칸 V 칠십 캠핑카입니다.
아, 어떻게 전문?
자, 오늘은 그 저희 직원 차량인데 어, 차주와 함께 자세한 설명으로다가 설명으로다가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량 하중 때문에 얼마 전에 이 타이어, 타이어를 이제 네 짝 다 교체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게. 네, 차량, 뭐 차량은 렉스턴 칸 차량이랑 뭐 동일한 차량이고요. 네, 천장에 이렇게 팝업이 돼 가지고 위에서도 사람이 잘 수 있게 어, 실내 공간을 좀 많이 넓혀 놓은 그런 차종입니다. 아, 여기는 짐칸, 짐을 수납할 수 있는 짐칸이 바깥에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안으로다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판이 나옵니다. 발판. 네, 들어가기 편하게 발판이 나오고, 어, 이게 그림이 이 영상이 한꺼번에 한, 한 화면에서 지금 들어오지를 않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에 침실이 있고, 여기 탁자, 그리고 운전석과 이렇게 통하게 뻥 뚫어져 있습니다. 뻥 뚫어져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과 통하게. 네, 지금부터 차주의 소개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 차주가 지금 어, 이거를 산 지는 지금 한 일 년 정도 됐나요? 이 년. 아, 이 년 돼가지고 뭐 차에 대한 모든 기능을 지금 습득한 상태입니다. 지금. 아, 이게 무슨 컨트롤러 역할을, 아, 오디오, 오디오 컨트롤, 오디오 컨트롤.
오디오요. 오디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캠핑카 내부의 전기나 등을 컨트롤하는 메인 컨트롤러.
아, 캠핑카의 메인 컨트롤러입니다. 여기 보면 메인 등, 등을 다 끄고 끌 수 있고,
네.
음. 아, 이렇게 전원이 다 들어오고, 아, 예, 등을 다 켤 수 있는 거.
등, 땅, 땅.
그 배터리는 뭐 보니까 무슨 뭐 인산철 뭐 막 그런 게 있는데 배터리는 뭐가 들어가요?
예, 이건 이따 여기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지금 이쪽에 수납장, 바로 수납장이 있고, 네, 아우, 수납장이 뭐 곳곳에 있습니다. 여기 전자레인지, 네, 어, 그리고 싱크대, 싱크대 밑으로 또 여기 수납장이 또 있고, 네, 이쪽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예. 음, 냉장고.
아, 냉장고 아주 아담한 사이즈로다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다 넣을까요?
네. 아, 예, 수납장. 어, 수납장이 되게 많아요, 지금. 아, 예. 오늘 또 바로 또, 또, 또 노지 캠핑을 가신다고 합니다. 다 부식이 그냥 꽉 차 있습니다, 여기. 네. 네, 여기 또, 여기는 화장실.
음,
화장실 겸 뭐 샤, 샤워도 할 수 있나요, 여기서?
예, 여기 샤워기 있습니다.
아, 샤워도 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 어, 화장실도 꽤 넓네. 아, 요거는, 아, 이동식 변기.
이동식 변기.
이동식 변기로다가 지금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곳곳에. 아, 여기도 수납장. 햇반 있네, 햇반.
예. 그리고
아, 요게 겨울에 이제 무시동 히터가 돌아가는 이게 환풍구네, 환풍구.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아, 따, 따뜻한 바람이 이쪽에서 나오는, 아, 무시동 히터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예.
또 여기 티비.
예, 티비.
티비가 여기 설치되어 있고,
이게 이제 차에 물을 담고 물이 얼마큼 있는지 게이지, 청수 게이지.
아, 청수 게이지,
그리고 현재 배터리 상태.
배터리 상태를 볼 수 있고, 아, 온수기 물온도,
그 다음에 온수기 물 온도. 이거는 십이 볼트 시가잭, 히터.
아, 무시동 히터 이제 전원 on off 해주는 기능이 있는 것 같네요.
예. 그다음에 이것도 등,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
아, 이거 뭐 기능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머리 좋아야겠습니다, 이거. 자, 이 부분은 이제 침실 부분이고요. 침실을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세 명? 세 명?
저희, 저희 사 인 가족은 충분히 자고 있습니다.
아, 애기 둘, 애 두 명에 초등생 두 명에 어른 둘에 네 명, 사 인까지도 충분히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가요.
예. 그리고 위에는 아이들의 놀이터.
아, 여기 위에 팝업된 위쪽으로 한번 볼게요. 어, 이게 지금 팝업이 됐는데, 어, 여기도 등이 있고 환풍구가 있고요.
야, 여기 이렇게 또 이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뭐 애기들 올라가 가지고 놀 수도 있고 잠도 뭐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명.
키도 뭐 한, 한 백칠십까지는 잘 수 있나요? 백칠십?
참고로 제가 백팔십사인데 저도 누울 수 있어요.
아, 백팔십사 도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 어, 그 이게 뭐 사 인용이 아니고 뭐 한 오 인용, 육 인용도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이제 요 밑에 이 탁자, 탁자가 변환이 됩니다. 탁자 변환을 한번 볼게요.
얼마나 찍을 줄이야.
아, 이렇게 탁자가 변환이 돼 가지고 여기에도 또 침실이 됩니다. 침실이. 그 여기도 두 명은 충분히 누울 수 있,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예.
지금 여기가 아주 넓습니다. 넓어요. 네, 비계도 있고. 아, 트랜스포머네, 트랜스포머. 또 요 깨알 또 여기 또 등이 또 있어요. 이렇게 곳곳에 지금 에이씨 전원, 에이씨 전원, 에이씨 전원도 할 수 있게 돼 있고, 지금 에어컨을 틀고 시원한 상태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에어컨, 천장에 에어컨 있고요. 아, 여기가 지금 배터리함입니다. 뭐 캠핑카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 배터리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 배터리에 대해서 신경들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배터리가 뭐 어느 정도 용량이 되는 겁니까, 이게?
이거는 하나에 여기 써있듯이 이백사십 암페어.
어, 이백사십 암페어.
두 개 합해서 사백팔십 암페어.
사백팔십 암페어 하면은 한 노지 캠핑을 했을 때 며칠 정도 요거로다가 사용할 수 있죠, 이게?
여름 때 에어컨을 제외하고, 제외한다면 사백팔십 암페어로 한 삼, 사 일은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삼, 사 일. 그럼 뭐 한,
그리고 시동을 걸면 또 충전이 자동으로 되고, 그리고 위에 또 태양광도 있고.
아, 아, 태양광까지.
예.
태양광과 시동 걸어 가지고 충전을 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뭐 이백삼 일은 뭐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요.
그렇죠. 장소를 옮기면서 시동이 걸리면서 충전이 되니까요.
음, 아, 맞네요. 아, 예, 좋습니다. 자, 요쪽 칸에도 한번 보시면은, 아, 전기 시설들이 지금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러 전기 시설들,
지금.
요거 온수기,
아, 온수기도 있네요. 온수기.
그리고 얘가 인버터 십이 볼트 배터리를 이백이십으로 전환하는,
아, 인버터. 음, 이백이십 볼트. 그러니까 배터리를 이백이십 볼트 에이씨, 에이씨로다가 전환시켜주는 인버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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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아, 여기 아까 바깥에서 봤던 수납함인데, 요거 수납함, 요, 여기 바깥으로 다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깥에 이렇게 이거 뭐- 야, 이거 그늘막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어닝이요.
어닝, 어닝, 어닝.
네.
어닝을 쭉 빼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뭐 이게 캠핑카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차주와 함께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참고로 우리 차주님도 유튜버를 하십니다. 쫀득캠핑, 쫀득캠핑의 유튜버를 하시는 분입니다. 네, 뭐 한번 찾아가서 자세한 영상들, 재밌는 영상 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구릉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